적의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아죄송 어, 하단 통증 멈춰! 안녕하세요 원장 이수정입니다 무릎관절염 같은 경우 초기, 중기, 말기로 총 3단계로 나뉩니다 초중기에는 질문 주신 것처럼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와 같은 비수술치료를 진행합니다 무릎 관절염의 대표적인 비수술 치료인 주사 치료를 받으신다면 어떤 성분의 주사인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잘 알아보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스테로이드 주사, 연골 주사, DNA 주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테로이드 주사는 흔히들 아시는 뼈 주사인데 스테로이드의 항염작용으로 염증을 억제하고 무릎 통증을 즉각 완화시킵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맞게 되면 내성이 생기면서 효과는 미미해지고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는 강력한 효과를 보이지만 그에 상응하는 부작용이 뒤따를 수 있기 때문에 3개월 이상의 간격으로 치료하거나 주치의 선생님과 면밀한 상담을 통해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연골 주사는 히알루론산 성분을 관절 내에 주입하는 음악 주사로 통증이 약할 경우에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헤알루론산을 투여하면 연골 표면을 보호해줘서 관절을 부드럽게 하는 완충작용을 하며 관절의 유달작용이 이루어져 뼈에 기름칠한다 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맞고 나면 좀 뻣뻣했던 관절이 부드러워지며 통증 경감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치료입니다. 6개월마다 지속적으로 주사치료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DNA 주사인데 가장 추천드리는 치료입니다. DNA 주사는 다른 주사 치료보다 무릎 연골 재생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DNA 주사는 손상된 부위의 인대, 근육, 힘줄 연골 등의 직접 재생인자인 PBRN을 주입함으로써 조직 재생 신호 전달체를 자극하여 자가성장을 촉진하고 손상된 조직의 빠른 세포 재생을 유도하는 치료입니다. 국내외에서 인정한 부작용 없는 주사로 통증을 완화시키고 손상된 관절과 연골의 조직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주사치료입니다. 저희 화인 통증학과 하단점은 모든 통증 질환으로부터 최적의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최고의 의료 서비스로 환자분들의 삶의 질까지 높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